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학교 폭력 관련 캠페인을 진행하기 위해 자원봉사단체에 연락을 취했다. 미스트롯 진달래의 학교 폭력 사건이 발생한 후 가장 최근에 OCN 경이로운 소문 배우 조병규의 사건으로 임영웅은 이것이 심각한 상황임을 깨달았다. 그러면 조병규 사건은 어떻게 전개되었나요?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간략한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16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조병규 학교 폭력 피해자라는 글과 함께 조병규와 함께 뉴질랜드에서 학교를 다녔다고 주장하는 글 작성자가 제가 이런 글을 주작 거짓말해서 무슨 이득을 볼 수 있는지 모르겠다면서 폭행 피해를 호소했다. 작성자는 조병규가 배우가 된 사실을 JTBC 'SKY 캐슬이 방송될 때 처음 알게 됐다고 소개하면서 학폭설은 계속 돌았는데 제대로 된 구체적 사례도 없고 소속사 측에서도 계속 아니다, 고소한다 하니 묻힌 것 같다며 요즘 주변에서 내 조병규 얘기가 너무 많이 들리고 부모님도 제 조병규 너 불러서 집단으로 욕했던 애 아니냐? 라고 하는 등 이만저만 스트레스가 이유를 밝혔다. 이어 학교폭력 인정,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만 바란다며 조병규 학교폭력을 검색하니 오히려 널 감싸고 피해자들을 허언증 취급한다고 덧붙였다. 작성자는 영어 공부를 하러 16살에 뉴질랜드에 혼자 갔다며 조용히 일주일인가 학교를 다녔는데 처음 보는 애가 들어왔다. 그게 조병규였다면서 첫 만남부터 욕설을 들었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너무 화가 나 한국인 유학생 관리하는 곳을 찾아가 얘기를 했고 그래서 부모님도 알고 홈스테이 아주머니도 알고 조병규를 따로 불러 나랑 얘기도 했다며 담당자한테도 싹수 없이 말하고 당시 관리인은 앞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 학칙에 따라 조치하겠으니 잘 지내라고만 하고 끝냈다고 학칙에 따라 조치하겠으니 잘 지내라고만 하고 끝냈다고 전했다. 또 수업 시간에 성관계 경험담을 말하고 외국인 선생님에게 욕을 하고 대마를 했다고 본인이 말하고 다녔다고 주장하면서 연예인이 되니 소속사에서 막아주고 피해자들이 다 묻힌 것 같다는 의견을 드러냈다. 물리적인 폭력은 없었지만 언어폭력으로 괴롭힘을 당했다는 것. 소식을 접한 임영, 폭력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예방하기 위해 임영웅은 자원봉사단체에 대해 배우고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에 참여하겠다고 제안했다. 이번 캠페인은 3월 포천고등학교에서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으며 학교폭력에 대한 강의 및 인식 제고 활동을 진행하여 학생들과 고등학교에 널리 전파할 예정이다. 임영웅은 캠페인 프로그램 준비와 포스터 촬영에 참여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이미지를 활용하여 캠페인이 더욱 발전되고 알려지고 동시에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기를 원한다.
임영웅은 2021년에는 자선단체에 기부할 뿐만 아니라 사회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 캠페인이 성공적이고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